안녕하세요 여러분, 호주 필립입니다. 여러분 혹시 호주에 울룰루라고 들어보신 적이 있나요? 호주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이 울룰루에 대해서 한번 들어보신 적이 있을 텐데요. 혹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사진 첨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산에 대해서 현재까지는 입산이 허용되어 있는데 다가오는 10월 26일부터는 입산이 금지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조치를 앞두고 바위에 오르는 관광객의 수가 급증하자 호주 시민들은 무례한 행동이라고 하면서 분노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얼마나 많은 관광객들이 늘어났길래 호주 시민들이 분노를 하는지 그 사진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 사진을 보시니까 어떤가요? 예, 어마어마하죠. 울룰루 카타추타 국립공원의 마이크 미소 매니저는 지난 10년 중에 최근이 가장 바빴다고 하는데요. 하루 방문객의 숫자가 1000명에 근접하고 있다고 합니다. 울룰루 카타추타 국립공원의 의원회는 호주 원주민들의 신성 불가침 지역인 울룰루의 자연 환경 보존을 위해 오는 10월 26일로부터 입산을 금지하기로 결정을 했다고 합니다. 호주 중앙 내륙 사막 한가운데 위치한 높이 348m, 둘레 9.4km인 지구상에서 가장 큰 바위 울룰루는 세계의 배꼽, 호주의 중심부로 불리고 있습니다. 이 바위는 약 6억 년 전 바다 밑에서 돌출되면서 생성한 것으로 추정되고 있다고 합니다. 1872년 탐험가 어니스트 길드가 처음으로 이 울룰루를 발견을 했고요. 그 당시 호주 총독이었던 헨리 에이즈의 이름을 따서 에어즈록으로 불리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 에어즈록, 즉 울룰루의 매력은 높이에 따라서 색이 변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고 하는데요. 특히나 해뜰녘과 해질녘에 붉게 빛나는 것은 아주 장관을 이룬다고 합니다. 이 울룰루는 외부인에게는 단순한 기괴함 속의 신기한 관광지로 여겨질 수는 있지만 그 지역 호주 원주민들에게는 6만 년 동안 성지 역할을 해왔다고 합니다. 저는 이 뉴스를 찾아보면서 개인적으로 생각을 한 것은 이 울룰루에 대해서 입산금지를 결정을 한 것이 참으로 잘한 결정이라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보존 가치가 있는 자연 환경들은 우리 스스로가 보존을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10월 26일이 되기 전에 산에 한 번이라도 가고자 하는 관광객들의 마음은 이해가 되지만 그래도 아까 보신 그 사진을 보니까 좀 너무한 것 같지 않나요? 그분들의 마음을 이해를 못하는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우리가 조금은 자연을 보존하고 보호해야 된다는 그런 사명감을 좀 가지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에버리진들의 애환이 담긴 울룰루에 대해서 입산이 금지된 거에 대해서 저는 개인적으로 적극적으로 환영하고요. 그리고 혹여나 한국에서 이 울룰루에 대해서 관광을 하시고자 하셨던 분들이 있다고 한다면 이제는 10월 26일부터는 산에 입산을 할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호주 여행을 오실 때 조금 참고해 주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간단하게나마 이 울룰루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 왜 시민들은 지금 분노를 하고 있는지, 그리고 10월 26일부터는 등반 금지 조치가 내려진다는 것을 알려드렸는데요. 또 오늘도 이 사실들이 흥미로웠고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